판교더샵퍼스트파크 실시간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오 평형이 십삼억 오천에서 십칠억 천, 사십오 평형은 십칠억 오천에서 이십일억, 오십 평은 이십억에서 이십삼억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추고 있는 인기단지 판교더샵퍼스트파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숲세권 입지로 남서울 씨씨와 산에 둘러싸여 있어 전망도 좋고 뒤쪽으로는 안산이 위치하고 있고 단지 주변으로 낙생대 공원 그리고 백현 근린공원 등 공원이 많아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마을버스 세 개가 단지 앞으로 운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분당이나 신분당선 환승이 용이하고 판교나 강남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에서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팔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낙생초등학교, 낙원중학교, 낙생고등학교까지 명문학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스쿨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긴 여름도 막바지인 팔월 마지막 주입니다. 지난 여름 좋은 추억만 남기고 팔월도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